정말이지 야구하기 좋은 날씨입니다. 날씨만큼 좋은 경기력 기대가 되는 하루입니다.
만큼이나 양팀 선수들의 컨디션도 좋아 보이는데요. 상당히 재미있는 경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.
제이 구 쳤습니다. 삼 루수 빠른 처리로 아웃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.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. 이 선수 오늘 몸이 가벼워 보여요. 맥없는 스윙입니다.
타이밍을 전혀
이 구 일, 이간 강타 아웃됩니다. 투수 공을 뿌립니다. 볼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투수 공 좋은데요? 스트라이크.
투수 공이 좋네요.
사 구째 높이 뜬 타구 아웃됩니다. 아웃. 양팀.